아이를 제가 에, 자연분만을 못 해가지고 죽었다 삼 일 만에 깨어났어요. 어. 그러고 나니까 잇몸이 다 이를 악물어 가지고 잇몸이 다 뭉그러져서 삼십 대 때 어금니를 빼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어금니니까 의치를 했죠. 그때는 이제 심는 건 전혀 생각도 못하고 그랬는데 어, 의치를 해서 쓰니까 너무 불편해요. 그래가지고 앞니가 이상이 있어서 여기 병원에 왔더니 어금니를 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말도 못하죠. 그냥 한번 식사하고 나면은 또 가서 그냥, 그냥 양치해야 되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음식 맛도 없어요. 그랬는데 통증도 많이 와요.
통증도 또.
이 잇몸이 까지고 내려앉고. 저는 임플란트라는 건 감히 생각도 못 했었어요. 근데 하나 해보고 나니까 너무 아프지도 않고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 나 이렇게 기술이 좋은지 몰랐어요. 그냥 딱 뭐 이렇게 드르륵 해가지고 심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굳은 다음에 조금 있다가 몇 개월인가 있다가 음식 씹을 적에요. 그냥 이렇게 옛날에 내 이가처럼 그렇게 씹을 수 있으니까, 물론 앞으로 지금 얼마 안 돼서 모르겠지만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그랬는데 많은 세월이 가면 어떨는지 모르겠는데 현재 기능은 너무 좋아요. 내 이 같아요.
음.
시술 전에 어금니가 삼십 대 때 빠졌다고 그러셨죠?
그 아래도 틀니를 하고 계셨고요. 위에도 틀니를 하고 계셨던 그런 환자분에 해당이 되시는데, 저분 같은 경우는 기존의 임플란트 방식과 그다음에 무통증 비절개 임플란트 방법을 동시에 이제 시행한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네.
저분은 이제 위에 지금 그림에 보시면은 기존의 임플란트 방법을 할 수밖에 없는 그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온니는요? 어.
예, 윗니 지금 보고 계신데, 저기는 그 상악동이라고 밑에 쳐져 있는 뼈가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뼈 이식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저 부분만 이제 기존의 임플란트 방식을 써서 시술을 해서 어, 임플란트를 장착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 아랫니 같은 경우는 그 비절개 무통증 임플란트 방법을 한 이후에 완전히 이제 이를 다 넣어서 저 어금니가 다 임플란트로 들어간 거거든요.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만족하시죠?
예, 그러시겠어요.
예. 음, 음.
정말 다시 태어난 지금 두 분의 모습을 봤는데 이렇게 나도 좀 다시 태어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서울전화 공이 이천이백칠십칠 국에 천삼백팔십일 번입니다.
네.
공이 하시고요. 이이칠칠에 일삼팔일 번으로 전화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저희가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 됐는데요.